왜 정의당이나 다른 당으로 안 가고 민주당으로 왔느냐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았는데 어, 저를 이 당에 오게 한 분 유은혜 의원이어서 제가 가장 사랑하는 의원이기 때문에 왔습니다. 제가 이천십일 년도에 정말 정치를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유은혜 의원님 비롯한 몇 분 의원님들 만나 뵙게 됐고요. 비정규직 문제, 일자리 문제 좀 가르쳐달라고 말씀을 하셔서 일주일에 한 번씩 아침 일찍 모여서 유은혜 의원님 그 당시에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저희 강의를 들으셨어요. 전 딱 그 모습만 기억하고 민주당 비례로 왔습니다. 정말 좋은 진정성 있고 제가 가장 사랑하는 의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사랑하실 거고 재선 의원 만들어 주시겠지만 제가 마음을 다해서 부탁드립니다. 우리 유은혜 의원님 재선으로 의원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부탁드립니다.